두 번째 사례는 경로당에서 불편한 관계가 생겼다고 상담해 주신 사례예요. 할머니가 해주셨습니다. 경로당은요, 어르신들이 거의 매일 가세요. 경로당 다니시는 분들은. 근데 저는 복지관도 좋고요, 경로당도 좋고 어르신들이 어딘가 매일매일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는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경로당을 매일 가시는 어르신들 보면요, 그냥 왔다 갔다만 하시는 거 아니고 경로당에서도 그 계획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요번 주에는 뭐 한다, 다음 주에는 우리 뭐 해 먹을까, 그 다음 주에는 뭘 할까, 이런 계획이라는 게 있어서 참 즐겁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한번 가기 시작하시면 계속 이용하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복지관은 좀 드문드문 있어서 우리가 차를 타고 가야 된다든가 이럴 수 있어요. 같은 구 안에 있다 해도. 근데 경로당은요, 내가 살고 있는 단지 안에도 여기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돌아서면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이 접근성이 상당히 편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이 할머니는 경로당을 오래 다니셨대요. 오랫동안 다니셨는데 근래에 새로운 분이 들어오셨대요. 아, 근데 이 새로운 분이 요즘 젊은 사람들이 표현하는 것처럼 핫한 분이에요. 핫한 분. <laughs> 그래서 <laughs> 많은 분들이 이분한테 쏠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자, 근데 이 할머니가 보실 때 나는 그 이 씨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음, 옷도요, 좋은 거 입고 다니고 가방도 막 명품 같은 거 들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 생각하실 때는 자기가 좀 있다고 그래서 그러는지 사람을 왠지 무시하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으신 거예요. 실제로 무시를 했는지 할머니가 그렇게 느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 할머니는 그렇게 느끼셨대요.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다, 하고 다니니까 다른 사람은 조금 미치다 이렇게 보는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분이 또 그렇게 잘 이렇게 가꾸고 다니니까 많은 분들이 이분한테 또 친하게 지내려고 이 할머니 표현으로는 달라붙더라는 <laughs> 거죠. 그러니까 이 할머니 더 서운하셨어요. 음, 그러면 그분은 다른 분들이 막 가까이에 오고 다가오고 하면 그거를 사람이 나 좋다고 다가오는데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새로 오신 분이 좋다고 다가오는 분들한테는 밥도 사고 차도 사고 돈도 이렇게 잘 쓰시나 봐요. 그러니까 점점 더 그 할머니 쪽으로 경로당 어르신들이 자꾸 그쪽으로 밀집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 너무 서운하셨어. 경로당에서도 생일 파티 같은 거 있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그 달에 생일 맞으신 분들 같이 생일 파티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거든요. 근데 이 경로당에서도 했대요. 했는데 이 새로 오신 분은 경로당 전체적으로 하는 생일 파티 말고 별도로 또 하더래요.
본인하고 특별히 친한 사람 몇 명만 초대를 해서 식사를 따로 하더라는 거예요, 어느 날. 근데 이 할머니는 못 들어갔어요. 초대를 못 받았대요. 당연하죠. 생각해 보세요. 싫어하는 표정이 그렇게 역력하셨을 텐데 <laughs> 초대 못 받으시죠. 근데 게다가 나는 초대를 못 받았는데 나랑 단짝처럼 지내는 친구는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 <laughs> 마음에는 아, 이제 내 친구까지 절로 가는구나, 내가 뺏기는구나, 이런 생각, 피해의식이 계속 계속 커지는 거예요. 이 할머니는 속상한 채로 발만 동동동동 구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나도 다음 달에 이제 조금 있으면 생일인데 내 생일 때 나도 저 이씨처럼 따로 몇 명만 불러서 생일 파티 할까? 아, 그때 저 이씨는 쏙 빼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평생 여기서는 생일 파티 따로는 안 했었는데 생일 파티 따로 하, 하게 된다면 괜히 또 이씨 따라하는 것 같아 보여서 흠 잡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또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래저래. 어, 경로당이라는 데가 내가 즐거우려고 즐기려고 나가는 곳인데 요즘은 그 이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나가기 싫은 마음도 커요. 근데 안 나가고 있으면 또 궁금한 거죠. 그러니까 나가지도 못하고 안 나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혼자 고민을 하시다가 상담을 해오신 사례예요. 선생님 저 어떻게 할까요? 라고 어, 나가는 거에 대해서도 고민하셨고요. 또 생일 파티 따로 할까요 말까요에 대해서도 고민하셨고, 저 이 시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신 그런 사례예요. 이 할머님이 칠십칠 세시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시면 좀 귀여우신 느낌인 거예요. 음, 이렇게 사랑받고 싶은데 아, 나한테서는 자꾸 멀어지는 것 같고 제삼자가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 같으니까 할머니 마음에는 좀 시샘도 나고 같이 끼고 싶은데 못 끼고 있으니까 서운한 감정도 들어서 상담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그런 게 있죠. 할머니 얘기를 쭉 들어드리면서 아우 그러셨어요. 아우 속상하셨겠네요. 이렇게 공감을 해드리기는 했는데 한편으로 조금 객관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분은 새로 오신 분이잖아요. 그리고 이분은 계속 계시던 분이라 어떤 의미에서는 이분이 선배죠. 근데 새로운 사람에 대해서 내가 과연 먼저 있던 사람으로서, 선배로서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제스처는 해줘 봤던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선배니까 음흠 하고 이렇게 지켜보셨는지, 아니면 새로운 멤버에 대해서 여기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불편한 건 없는지 내가 먼저 배려해주고 물어봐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더 건네봐주고 이런 건 해주셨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런 얘기는 한 번도 하지 않으셨어요. 상담하실 때. 그렇다면 저는 그 이 씨라는 분이 이 할머니를 싫어할 거다?
이 생각에 대해서는 공감해드리기가 어려웠어요. 그분은 아마 이 할머니를 생일 파티에 따로 초대하지 않거나 했던 이유가 싫어서가 아니라 좀 어려운 선배라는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부터는 이 어르신이 먼저 가서 말이라도 한번 먼저 붙여봐 주시고 한다면 그분도 마음에 아, 되게 어렵고 불편한 선배였는데 아니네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생일 파티를 나도 따로 해볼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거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친해지는 방법 중에 일 번이 밥 같이 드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 밥도 여러 명이 단체로 드시는 거하고 내가 특별히 초대해서 같이 먹는 거하고는 또 마음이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어서 저는 생일 파티를 따로 한번 하시면서 그 새로 오신 멤버를 꼭 한번 초대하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해봤습니다. 다행스러운 거는 이 경로당이 할아버지들은 안 계시고 할머니만 계시는 방이래요. 경로당이 이렇게 나눠 있거든요. 대체로 한 경로당이 있으면은요, 이쪽 방은 할머니 방, 이쪽 방은 할아버지 방 이렇게 운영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새로운 이씨라는 분이 지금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찌 보면 지금 상담하신 이 할머니가 여러분이 이렇게 뒤처지는 게 아니라 거의 혼자서 어, 뒤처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내게 먼저 다가와 주기를 바라기보다는 내가 먼저 다가가서 어, 손을 내미는 그런 제스처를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경로당 생활 하시면은요, 복지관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일들 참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또는 경로당 관련해서 상담은 어떤 상담 많이 들어오냐면 지금 저랑 상담하신 할머니는 칠십칠 세인데 그 얘기는 안 하시는데요. 경로당 가기 싫다는 이유 그 탑쓰리 중에 그게 들어있어요. 언니들이 제가 어리다고 뭘 막 시켜요. 이 얘기해요. 그 언니들은 누구냐면 팔십 대. 경로당에는요, 팔십 대 어르신들이 거의 주름을 잡고 계세요. 그리고 이 어르신처럼 칠십 대다 그러면 막내예요. 그래서 언니들 물도 갖다 줘야 되고요. 밥 하면은 밥도 떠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심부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 나 집에서도 그거 하기 싫은데 경로당까지 가서 내가 막내라고 그런 거 해야 돼요. 그거 싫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이 어르신은 그런 상담은 안 해오셨고요. 관계상의 문제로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관계의 문제는 제가 이 할머니 상담을 쫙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언제 본 것 같으냐면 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다닐 때 학급에도 또 똑같았던 것 같아요.
학급에도 인기 있는 친구가 있고요. 꼭 그 친구를 부러워하고 시샘하면서 거기 끼지 못해서 이렇게 겉돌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먼저 다가가지는 않아요, 보면. 그쵸? 이게 학교 생활할 때도 이런 관계는 있고요. 직장 생활할 때도 꼭 이런 관계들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나를 좀 내려놓는 거, 음, 나를 내려놓고 내가 먼저 품는 거, 내가 먼저 다가가는 거, 이런 노력들이 관계를 좋게 하는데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어디서도 특별히 뭐 고자세로 이렇게 누군가 나한테 먼저 와서 말 걸어주는 거 이거 기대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따뜻한 말. 그래서 저녁에 집에 가시면 그런 연습 하시라 그래요. 제가 어르신들한테. 내일은 복지관에서 경로당에서 만나는 동료들, 친구들한테 내가 무슨 말로 따뜻하게 인사를 건넬까, 이거를 한 번쯤 생각해보고 가시면 훨씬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만나시면 안녕하세요 이거보다는 어머 오늘은 머리가 너무 이쁘게 됐어요 뭐 이런 얘기들 있죠. 어머 동생은 늘 볼 때마다 어쩜 그렇게 피부가 고와, 이런 얘기들. 그래서 어르신들이 저녁에 이런 거를 생각, 주무시기 전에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날 복지관 가시면 그런 덕담조로, 그걸 우리가 이제 상담 심리 쪽에서는 관심 갖기라고 얘기를 해요. 상대방을 처음 봤을 때 어, 어제에 비해서 또 지난번에 비해서 특별히 좀 더 좋아 보이는 부분을 가지고 인사를 건네는 거예요. 그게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보다 훨씬 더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도 한번 앞에 계신 선생님들 뭘까요? 옆에 계신 선생님들한테 관심 갖기로 한번 어떻게 인사를 하면 좋을지 한번 건네보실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얘기로 건넬 수 있을까요? 예뻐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또 이제 오는 게 또 있으시겠죠, 그렇죠? 아, 날씬해요. 제가 봐도 늘 날씬하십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얘기로 아침에 만나면 인사를 또 건네실 수 있을까요? 한번 한마디씩 해줘 보시죠. 머리가 너무 예뻐요. 그래요. 헤어스타일 참 예쁘십니다. 선생님은 또 어떻게? 눈이 예쁘세요. 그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네 분이 다 그냥 어쨌든 다 똑같이 예쁘다라는 <laughs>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참 당신 참 예쁩니다라는 얘기만큼 좋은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거를 자꾸 자꾸 말씀을 하시다 보면 좀 이 표현이 구체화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표현력을 좀 키우는 것도 어, 관계 형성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선생님 보면서 늘 어떤 생각하냐면 안경이 이 태도 참 종류가 많은데 참 잘 어울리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 보시, 뵈면 항상 공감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셔서 무슨 말씀을 상대방이 해도 참 푸근하게 받아주는 쿠션과 같은 느낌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들도 상대방을 늘 주의 깊게 관찰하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좋은 긍정적인 표현으로 해줄 수 있는 말이 참 많이 생각이 납니다. 자, 이 어르신도 저하고 상담하면서 그런 연습하셨겠죠. 내일은 경로당 가시면 이 씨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해줄 수 있을지. 아까는 옷도 비싼 거 입고 가방도 좋은 것만 들고 다녀요 하면서 삐쭉삐쭉 얘기를 하셨다면 내일은 가서 그거를 긍정적인 표현으로 하실 수 있겠죠. 옷을 어쩜 그렇게 잘 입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와, 가방도 패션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라고 얘기를 한마디 해주시면 그 새로 오신 이 씨라는 분이 싫어요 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마도 말은 안 해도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을까요? 기분이 좋아서. 자, 그런 노력들이 작은 노력인 것 같지만 우리 관계를 좋게 유지시키는 또 다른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 어르신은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모르시는 분이었어요. 이 관계는 경로당에서 새로운 분 만났을 때 관계를 잘 형성을 못한다는 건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가족 관계에서도 관계가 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저랑 상담하신 어르신은 누군가 나에게 다가와 주길 바래요. 누군가 나에게 다 베풀어 주길 바래요. 그러나 앞으로는 어르신이 먼저 다가가서 손 내밀고 베푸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주로 다 그렇진 않지만 음, 누군가 나에게 다가와서 베풀어 주길 바라는 분들 있죠. 누군가 나에게 사랑을 그쪽에서 어, 나한테 표현해 주길 바라는 분들은 막내인 경우가 많습니다. 막내로 자라신 분들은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기 때문에 이게 성인이 되고 노인이 돼도요, 내가 먼저 사랑을 표현하기보다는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한테 막 이렇게 아낌없이 준 것처럼 상대방들이 나한테 이렇게 표현을 해주기를 바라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거에서 좀 탈피하시고 이제는 내가 좀 더 능동적이고 적극성을 띠면서 상대방에게 다가가시는 그런 어르신들이 되시면 훨씬 좋지 않을까라고 솔루션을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경로당에서 관계가 불편하셨다고 하신 할머니 사례였어요. 이 사례 들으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시죠.
저도 모임을 여러 개를 이제 가지고 있는데 그 모임 하나 중에 저랑 좀 안 좋은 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모임에 나가면 이게 또 일적인 거랑 엮여 있어서 안 나갈 수도 없고 가면 이제 그 사람이 자꾸 의식이 되니까 제 행동도 제약이 되고 너무 기분도 안 좋고 집에 오면 항상 기분 안 좋아서 나가고 싶지 않고 막 그래요.
음, 음, 음.
너무 불편하고요. 근데 또 한편으로 집에 와서 생각하면 아, 내가 이렇게 사람이랑 관계를 못해서 이런 건가, 마음이 불편하고 기분도 안 좋고 그래서 그 사람이랑 이제 좀 관계를 좀 저를 위해서라도 좀 개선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개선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거죠, 지금. 그러니까 이제 안 좋은 관계를 좋은 관계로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지금 망설여지시는 거예요. 자, 보세요. 나는 그 사람하고 앞으로도 관계를 좋게 맺고 싶은 마음이 없어 라고 하면 그거는 또 다른 문제인데, 지금 선생님은 관계를 좋게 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근데 그 다음 액션이 지금 못 나가고 있는 거예요. 왜 못 나가냐 하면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 현재는 관계가 안 좋기 때문에 내가 먼저 손을 내밀었을 때, 좋은 사이로 갑시다 라고 손을 내밀었을 때 거절당할까 봐 손을 못 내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일 대일로 나랑 좋은 관계로 갑시다 라고 손을 내미시기보다는 주변에 있는 친한 분들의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식사 한번 하시죠 라고 얘기하기가 용기가 안 나신다고 하면 몇몇 분들이 함께 식사를 하시거나 함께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이유를 하나 만드셔서 그분도 그 안에 살짝 같이 오실 수 있도록 하면 그분하고 일 대일로 대화를 하기는 좀 부담스럽지만 많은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슬쩍슬쩍 한마디씩 하시면서 관계가 조금씩 아주 서서히 좋아지는 효과를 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일 대일보다는 몇몇 분이 함께 어, 차를 한 잔 마시는 시간을 가지시는 거를 권해드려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내가 저 사람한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걸 못하고 계속 망설이고 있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거절당할까 봐. 그러면 거절당할 수 있는데 왜 거절당할까 봐 걱정을 해요? 거절당하면 내가 상처를 받을까 봐. 그러니까 내가 상처받을 게 두려워서 손을 못 내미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괜찮습니다. 만약에 내가 손을 내밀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쪽이 받아들여지면 너무 기쁜 일이고요. 내가 손을 내밀었는데 저쪽이 거절을 하면요. 그 다음 이 무거운 무게는 내 안으로 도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 상대방의 마음으로 들어가요.
왜냐하면 내가 거절을 한 거거든요, 저분이. 그래서 그거 뒤에까지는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저분하고 관계가 좋아지고 싶다 그러면 그냥 왜 우리 흔히 쓰는 표현 있잖아요. 밑져야 본전이다. 말씀하세요. 어, 좋게 얘기를 하시면 그 다음에 키는 저쪽으로 넘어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경로당에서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사실 경로당이라는 곳은요, 선생님들 노인정이라고도 많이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에 노인정이 많을까요? 경로당이 많을까요? 이거 저기 함정이 있는 질문이에요. 경로당하고 노인정은 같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일반 생활 속에서 주로 쓰는 표현은 노인정이라는 말도 많이 쓰지만 경로당하고 섞어서 쓰죠. 근데 노인복지법에 나와 있는 공식 명칭은 경로당인 거죠. 그래서 같은 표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경로당에 어르신들 가면 그냥 누워 계시다가 밥 드시고 이렇게 화투놀이 하시고 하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요즘은 경로당이 우리 아이가 달라진 것처럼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어떤 프로그램, 학습 프로그램이나 인지 프로그램을 갖고 경로당에 찾아와서 경로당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해요. 그러니까 경로당 어르신들이 굳이 복지관까지 가지 않으셔도 경로당만 매일 열심히 나가시다 보면 거기서 어떤 강좌도 들으실 수가 있고요. 또 때로는 어학 공부 같은 것도 하시고 또는 심리 테스트도 거기서 해주시고 건강 프로그램도 복지관에만 가는 게 아니라 복지관하고 연계해서 복지관에 있는 사회복지사랑 함께 경로당을 찾아와서 진행을 해줘요. 그래서 요새는 왜 우리 흔히 쓰는 표현처럼 찾아가는 서비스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경로당에 열심히 다니시는 것도 복지관 다니시는 거 못지않게 좋은 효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경로당이 학습이나 관계 형성 또 뭔가 배우는 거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취업과 관련된 일들도 경로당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경로당에 열심히 다니시다 보면 경로당 쪽으로 노인 일자리가 연락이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초등학교 앞에서 우리 이렇게 왜 안전 깃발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있죠? 처음에는 자원봉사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일자리 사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경로당 어르신들 중에서 몇몇 분이 나가셔서 봉사로, 자원봉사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는 학교에 아예 보안관으로 취업이 되셔서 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경로당이 그냥 편하게 가서 놀기만 하고 오신다. 우리 젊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앞으로는 아, 경로당이 어떤 거점이 되어서 노인들의 여가활동도 책임지고 노인들이 또 그 안에서 취업도 하실 수 있고 또 노인들이 거기에 가시면 공부도 하실 수 있는 참 유익한 곳이구나. 이런 시선으로 좀 바라봐 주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부디 이 관계가 좋게 형성돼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편의 사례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가족의 이야기였고, 두 번째는 경로당에서의 그런 친구분들과의 관계의 이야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가정이냐 아니면 경로당이냐 장소만 다르다 뿐이지 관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 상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관계 때문에 힘들어서 오시는 경우들이 제일 많습니다. 이 관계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안 좋고 불편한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이 없으실 때는 언제든지 상담을 주시면 좋겠고요. 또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해답, 기본적인 해답은 내가 먼저 팔을 벌리자. 내 품을 좀 넉넉하게 내어주자. 내가 먼저 다가가자. 이런 생각을 갖고 관계를 맺으신다면 좋은 관계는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두 편의 사례를 통해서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사례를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